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비트와이입니다. 자, 알트레이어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비트가 신고가를 달성하고 위에 매물대가 없는 상황에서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물시장 어제까지만 해도 거래대금이 죽었는데 이제 슬슬 상승이 나오니까 거래대금이 엄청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오늘 할 거 알트레이어 지금 차트 한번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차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이벤트 영상까지 한번 소개 좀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자, 지금 1시간봉 기준으로도 굉장히 큰 상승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점이 어디였냐면은 이 시점이었어요. 이 시점부터 삼각수렴 패턴, 그리고 돌파, 엄청난 큰 상승. 여기서도 이런 식의 수렴 구간 패턴 형성, 그리고 이렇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선 상승을 바라보는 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뭐 타점 진입 못하신 분들, 이제 이 수익권 다 놓쳤으니까 끝났다, 그게 아니고 이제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불장이 이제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브리핑 체크를 같이 하시고 알트코인 매집하시면은 엄청나게 큰 수익 구간 많이 나오니까요. 아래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신 다음에 빠르게 입장하셔서 제가 브리핑 해드리는 거 참고하시면서 꼭 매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트코인 dominance 차트는 꼭 하셔야 되니까 제가 매일매일 그날그날 알트코인 상황, 현재 시장 상황 브리핑, 그리고 거시경제 분석, 그리고 중요한 거 알트코인 타점까지 같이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같이 이번에 2025년 불장 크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번 차트 보실까요? 알트레이어 차트 먼저 보실게요. 1시간봉 차트로 보실 거고, 일단은 이게 상장하고 나서 엄청나게 지속적으로 빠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횡보 기간이 굉장히 길었죠. 이런 식으로. 그러고 이제 라인에서 거래량까지 거의 안 들어왔었습니다. 이 라인 보면은. 그런데 지금 여기서 터졌어요. 갑자기. 보이시죠? 그래서 횡보가 그만큼 길었기 때문에 여기서 수렴 구간 형성 후 돌파 나올 때 한번 세력이 크게 들어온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4시간 봉 차트로 먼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한번 여기 터지고 거의 바닥권에서 돌다가 이때 한번 이렇게 터져가지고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으면서, 그리고 지금 여기 꼬리 라인까지 딱 걸쳤죠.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 이미 한번 밀렸기 때문에 여기서 알트레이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시 말아 올리는 무빙보다도 오늘 일봉 마감이 살짝 윗꼬리, 그리고 이런 무빙이 컨펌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타점을 잡을 때 어떻게 잡냐면은 그냥 막 오르는 거 보고 타점 잡고 이런 식으로 막 불타기 하잖아요. 이게 아니고 적어도 1시간봉 차트 키신 다음에 어디서 지지가 나오고, 그리고 이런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1시간봉 기준에서 order block 구간, fair value gap이 크게 발생했죠. 열어둬야 될 구간이 지금 최저점이 48.1원까지 열려 있어. 그래서 여기서 분할 매집을 하시고 재차 상승을 노려보야 되는 점, 이 점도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워낙 이게 한 번에 오르다 보니까 아직 진입할 수 있는 근거가 많이 없긴 합니다만, 그래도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계속해서 횡보를 했던 구간에서 벗어나는 무비 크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내일이 이제 주말이잖아요. 내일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비트가 횡보를 해주면은 alt가 엄청나게 크게 상승할 여건이 크게 만들어졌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비트코인 계속해서 신고가 달성하면서 오르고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되돌림 상승이라고 해서 주말에 비트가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해줄 시에는 알트코인 dominance가 쭉 오른 다음에 여기서 이제 alt가 순환 펌핑이 크게 올 수 있는 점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 주말에 잠 안 자면서까지 차트를 보다가 알트코인 타점 한번 나갈 거니까요. 같은 경우는 종목을 잘 고르시면 이번에 주말 이틀 사이에서도 엄청난 큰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아래 번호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빠르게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신 다음에 주말 타점도 한번 같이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바라던 불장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업비트 거래대금 엄청나게 올라오고 메이저 alt, 그 다음에 XRP, 그 다음에 뭐 알트레이어 말고도 다른 코인들이 슬슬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알트레이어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수익 구간 엄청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분석을 잘 하시고 진입을 하시고 수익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꼭 놓치지 마시고 이번 불장 잘 준비를 하셔서 2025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제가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영상 끝에 남겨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 이벤트 진행하는 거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끝까지 영상 잘 시청하시고요. 저는 주말 지나고 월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 자, 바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요즘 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매매하기가 너무 까다롭고 현물장 같은 경우는 그날 수익으로 받다가 다음날 또 떨어지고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매매하기가 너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 뭐냐면은 그날그날 급등 가능한 코인 스윙식으로 타점 잡아서 최대한 20% 이상 수익 낼 수 있게끔 제가 메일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2025년 7월 4일, 오늘이 7월 7일이니까 월요일이죠. 3일 전에 제가 보내드렸던 정보 한번 보실게요. 제가 어떤 코인의 정보를 제가 드렸는지 한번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전체 시장 분석해가지고 현재 비트코인 시장 흐름 파악 계속해서 여기서까지 비트코인 주요 라인 체크까지 완벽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좀 아래 내려보시면은 어떤 게 있냐. 자, 금일 관심 추천 알트코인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그래서 어떤 코인 나갔냐? 봉크는 일봉 기준 쌍바닥을 형성하면서 현재 상승 준비 끝. 그리고 양봉의 크기가 큰진 않지만 전 캔들에 진입된 유입된 거래량, 그리고 바닥에서 서서히 올라오면서 현재 RSI 57, 그리고 어제 역시 양봉으로 마감하여 일봉 기준 상승 돌격형 캔들로 마감해 주었고, 솔라나 기반으로 만들어진 밈코인, 보통 프랙탈은 솔라나가 강세가 이어질 때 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라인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매집 가격 0.022801, 그리고 물타기 혹시나 대비해서 물타기까지 알려드렸고, 목표가 0.0310 이상 자율 익절 추천 드렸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0.02158원만 이탈 안 할 경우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판단되니 체크해주세요 라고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때 차트 한번 바로 보실게요. 보시면은 지금 하방 채널 쭉 이런 식으로 이어나가다가 여기서부터 돌파가 나오고 상승 채널 만들어 주었죠. 그래서 여기 지선 <clears throat> 형성되고, 그리고 저항선 형성되고, 여기 돌파하고 안착한 순간 위까지 상단까지 노려볼만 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가격 자체가 어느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냐라고 하면은 0.022850원에 제가 이 라인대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차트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보실게요. 자, 현재 차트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4시간 봉 이렇게 하방 채널 형성 후, 그리고 돌파 시 거래량 많이 들어와 주었죠. 그리고 여기 라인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전 차트에서 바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라인에서도 그때 말씀드렸던 라인에서 0.013원 대략적으로 이 라인인데 이때 가격에서 37% 수익이 나왔습니다. 매매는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지금도 봉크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거래량도 많이 유입이 되면서 상승이 나와 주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은 어떻다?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다. 아무 근거 없이 매집하는 게 아니고 그날그날 흐름 파악, 그리고 거래량 체크, 그다음에 그날그날 섹터에 따라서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만 잘 하실 줄 알면은 이 차트 보고 매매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정보 받냐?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봉크 트레이더 비트와이 저번 주 같은 경우는 봉크 코인이 나왔고, 20% 이상 알트코인 추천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 선착순 10분입니다. 선착순 10분, 그 이상은 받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마감되기 전에 여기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한 후에 문자 확인 후 그날그날 급등 가능한 코인 또 계속해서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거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을 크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걸 뭐 돈 받고 하는 거냐? 그게 아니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